I'm tickled pink that things aren't going my way.
오늘은 일하다가 잠깐 쉴 겸 해서 나왔는데요. 어, 갓생직업 테스트라는 게 있다고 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네이버에 갓생직업 테스트가 뭔지 쳐볼게요. 이게 엠비티아이 뭐 심리 테스트 이런 것처럼 어, IT 계열에서 자기에게 맞는 직업이 뭔지 알아보는 테스트인 것 같아요. 어, IT 계열에서 어떤 직업이 자기한테 어울리는지 이렇게 어, 특징까지 해서 다 나오네요. 아, 저의 엠비티아이와 여기 갓생직업 테스트에서 나오는 엠비티아이가 얼마나 일치하는지 엠비티아이 검사 먼저 해볼게요. 보통은 제가 할 때마다 인프제, 아이엔에프제이가 나왔긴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갓생직업 테스트에는 어떤 엠비티아이가 나오고 어떤 직업이 저에게 잘 어울리는지 해볼게요. 나에게 꼭 맞는 IT 직업을 알아보자. 네, 오늘부터 갓생살 뭐부터 할까? 음, 이렇게 저는 계획을 짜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<laughs> 이제 계획부터 짜고 실은 그냥 혼자 할 수 있는 게 편한 것 같아요. 내가 생각하는 완벽한 갓생 라이프는 오늘도 열심히 알바 중, 알바 중에 계속 점장님께 혼이 난다. 내 속마음은 왜 혼내는 건지 이유가 너무너무 궁금하다. 어, 오늘도 혼냈네. 집에서 치킨 먹어야지. <laughs> 일단은 이유가 궁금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집에서 치킨 먹을 것 같은데 <laughs> 일단은 이유가 궁금하다. 평일 내내 갓생 살기 성공. 오늘은 좀 쉬자. 쉴 때는 저는 집에서 쉬는 걸 좋아하니까. 에스엔에스에 대한 나의 생각은 나의 다양한 일상 공유 다 나를 봐줘는 아닌 것 같아요. 크게 관심이 없고 사실 일적인 거 아니면 개인 에스엔에스는 하지 않기 때문에. 두 번째, 난 평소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듣는 말은 현실주의, 완벽한 현실주의자는 조금 저랑 거리가 멀어요. 상상력이 풍부한 사색가 쪽이 나을 것 같네요. 매칭 중. 어, 슬기로운 탐구생활, 머신러닝 엔지니어라는 게 있나 봐요. 머신러닝 엔지니어. 왜 엠비티아이는 거의 비슷하게 나왔네요. 저희, 저의 엠비티아이 그 테스트에서는 아이엔에프제이가 나왔는데 여기에서는 아이엔티제이가 나왔어요. 자기 개발은 내 목숨과도 같아요. 정체되기 싫어요. <clears throat> 하나의 꽃은 무한으로 파고들어요. 밤을 새서라도 끝을 봐야 돼요. 혹시 인간 소화제? 음, 소화하는 능력? 그래서 이게 그 청년 취업 사관학교라는 곳에서 이제 만든 건데 밑에 보시면, 어, 딱 맞는 교육과정 추천도 있어서 뭐 딥러닝 과정, 자연어 처리 과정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런 교육과정들은 이제 무료로 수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